칠십 세 넘어서 이 행동을 매일 하시면요, 수명이 십 년까지 줄어들 수도 있어요. 이 행동을 하는 순간에요, 혈압이 롤러코스터처럼 훅 올라갔다 내려가면서 뇌로 가는 피가 순식간에 줄어들어요. 어머님, 아버님, 닥터 꼬북이에요. 병원에서는요, 이걸 굳이 먼저 말씀 안 드리는 경우가 많은데요. 실제로 칠십이 세 어르신이 아침마다 하시던 이 습관 때문에 혈압이 이백까지 올라가서 욕실에서 쓰러지셨어요. 더 마음 아픈 건요, 어르신 본인은 이거 몸에 좋은 거야, 이렇게 굳게 믿고 계셨다는 거예요. 특히 겨울철에는요, 이 행동 때문에 욕실 사고나 갑자기 쓰러지는 일이 눈에 띄게 많아져요. 자, 정답 말씀드릴게요. 바로요, 매일 뜨거운 물로 하는 목욕이에요. 칠십 세 이후에는요, 매일 목욕이 몸을 개운하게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어요. 그래도 걱정 마세요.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. 밥 드시고 일 시간 안에는 목욕하지 말기. 욕실은 미리 따뜻하게 해기. 전신 목욕은 일주일에 이 주 삼 번만 하기. 이 세 가지만 지켜주셔도요, 욕실에서 생기는 위험한 사고는 확 줄일 수 있어요. 어머님, 아버님, 오늘부터는요, 깨끗하게보다 안전하게 씻는 거, 이거 꼭 기억해주세요.